안녕하세요. 오케이엑스 거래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입부터 출금까지 모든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준비된 가입 링크를 꼭 확인해 주세요. 암호화폐 거래, 특히 선물 거래를 하실 때 생각보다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거래 수수료입니다. 거래 횟수가 많아질수록 수수료 부담도 커지기 마련인데요. 제공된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모든 거래에서 자동으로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데이 트레이딩이나 scalping처럼 빈번하게 거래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수수료 차이가 장기적으로 수익에 상당한 영향을 끼칩니다. 작은 할인이라도 누적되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 되니 현명한 선택으로 거래 비용을 절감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입 방법, 인증, 입금, 출금, 거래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사우스 코리아 확인하시고요. 체크박스에 체크, 사용하시려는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레퍼럴 코드에 코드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만약 비어있거나 다른 문자가 있다면 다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 주세요. Sign up을 클릭하시면 가입하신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가게 되는데 인증 번호를 적어주세요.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고 Verify Now를 클릭, 문자로 인증번호가 가게 되는데요. 확인하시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하실 건데요. 비밀번호를 설정하실 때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소문자 한 개 이상, 대문자 한 개 이상, 숫자 한 개 이상, 특수문자 한 개 이상을 섞어주셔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쉽게 오케이엑스 거래소 가입은 완료됐습니다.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입금, 출금, 선물 거래에 대해 제한을 받지 않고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플로 하시기 편하기 때문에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갤럭시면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해 주셔서 오케이엑스 거래소 앱과 구글 오티피 앱을 다운받아 주세요. 어플을 켜시면 화면에 나온 것처럼 로그인해 주시면 되고요. 홈 화면에서 Verify Now를 클릭, Verify 클릭, 넥스트를 클릭하시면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가지고 계신 편한 신분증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신분증은 빛번짐 없이 앞면, 뒷면 촬영을 잘 해주시고요. 이제 얼굴 인증을 하실 텐데요. 마스크, 안경, 모자를 착용하시면 인증이 안 되시니 참고하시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적사항이 나오게 되면 한국 이름, 영문 이름, 생년월일이 틀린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주소 적는 칸이 나오게 되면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를 검색하셔서 영문으로 된 사시는 곳 주소를 참고해 주셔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은 보통 오 분에서 십 분 안으로 완료됩니다. 다음은 오티피 인증을 해볼 건데요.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을 클릭하시고 프로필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 시큐리티 클릭, Authenticator를 클릭해주세요.
Authenticator 앱을 누르셔서 핸드폰 인증과 이메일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큐알코드와 함께 키가 나오는데요. 카피 버튼을 눌러서 복사해주세요. 다운받은 오티피 앱에 들어가셔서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계정 이름은 오케이엑스 거래소 혹은 편하신 이름으로 설정하시면 되고 내 키에 그 복사한 키를 넣어주세요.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숫자를 다시 오케이엑스 앱에 가셔서 인증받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다면 입금, 출금, 거래에 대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계정이 만들어졌습니다. 오케이엑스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테더를 구매한 다음 오케이엑스 거래소로 테더를 전송해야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오케이엑스 거래소로 입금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업비트에 접속하셔서 테더 코인을 눌러주시고 입금해 주시려는 금액만큼 구매해 주세요. 하단 입출금을 눌러 테더를 눌러주세요. 출금 버튼 누르시고요. 주의사항을 확인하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트워크 선택에는 트론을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은 구매했던 테더를 최대 수량으로 누르고 확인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는 오케이엑스 주소를 넣어야 하니 오케이엑스 거래소 앱을 켜주세요. 오케이엑스 앱을 켜주시고 메인 화면에서 Deposit, Deposit Crypto, 유에스디티를 눌러주세요. 트론을 눌러주시고 큐알코드 밑에 개인거래 주소가 나오는데요. 이걸 복사하셔서 업비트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은 네이버, 카카오 중 편하신 걸로 인증해주시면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오케이엑스 거래소로 입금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입금된 테더로는 선물 거래를 할 수 없는데요. 펀딩 지갑에 있는 테더를 트레이딩 지갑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일단 홈 화면에서 Asset, Transfer, Max를 누르시고 컨펌을 누르시면 전환이 됩니다. 가운데 트레이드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메뉴가 나오는데요. 거기서 퓨처스를 눌러주세요. 위에 비티씨 유에스디티를 클릭, 여기서 거래하시려는 코인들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 차트를 누르시면 십오 분봉, 한 시간봉, 네 시간봉, 일봉을 선택할 수 있고 모어 버튼을 누르시면 더 자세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차트 아래를 내려가시면 다양한 지표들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차트 밑에 Isolate를 클릭하시면 크로스 교차와 isolate 격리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크로스 교차는 모든 잔고가 하나로 묶여 있어서 한 포지션이 잘못되면 전체가 날아갈 수 있고, isolate 격리는 포지션마다 금액이 따로따로라서 한쪽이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돈은 안전합니다. 초보자분들이라면 비교적 안전한 isolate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옆에 숫자를 누르시면 레버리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레버리지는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순식간에 모든 자금을 잃을 수 있는 양날의 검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 달러로 열 배 레버리지를 쓰면 천 달러짜리를 거래하는 건데 일 퍼센트만 올라도 십 퍼센트 수익이지만 반대로 일 퍼센트만 떨어져도 십 퍼센트 손실입니다. 그럼 십 퍼센트 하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청산입니다. 가진 돈을 모두 잃는 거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라면 다섯 배 이하의 배율로 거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마켓 오더를 누르시면 limit, 지정가, 마켓 오더, 시장가, 티피에스엘, 익절가, 손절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Limit 지정가는 자기가 사고 싶은 가격에 걸어놓는 것이고, 마켓 시장가는 지금 시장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티피에스엘은 본인이 구매한 가격에서 익절가와 손절가를 걸어놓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보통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빠르게 움직이는 차트에 대응하기 위해서 시장가를 주로 사용합니다. 밑에 유에스디티를 누르면 단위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유에스디티를 선택하겠습니다. 밑에 게이지는 구매하시려는 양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오를 것 같으면 롱, 떨어질 것 같으면 숏을 눌러주면 됩니다. 저는 롱에 걸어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포지션이 잡힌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설명드리자면 좌측 문구에 isolate로 다섯 배 롱 포지션으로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 우측에는 실시간 수익률과 수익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레버리지를 포함한 총 포지션의 규모이고요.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입니다. Entry price, 해당 포지션의 평단가이고, 마켓 프라이스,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Liquid price는 청산가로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포지션이 종료되고 원금을 잃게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청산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필요한 것이 티피에스엘 예약 설정인데요. 티피에스엘은 잠을 잘 때나 일을 하시는 등 실시간으로 차트를 확인하기 어려울 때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입니다. 티피, limit, 익절가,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설정한 입력가에 도달하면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스탑 로스, 손절가에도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설정한 손절가에 도달하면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컨펌을 눌러주시고 Orders를 들어가시면 이곳에서 방금 설정한 예약 주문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캔슬을 눌러서 취소도 가능합니다. Close 버튼을 누르면 일부 판매가 가능하시고 Close all 버튼을 누르면 포지션이 정리됩니다. 이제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레이딩 지갑에서 펀딩 지갑으로 테더를 교환해야 되는데요. 입금과 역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Asset, Transfer, 가운데 버튼 누르셔서 trading에서 펀딩 확인하시고 Max, Confirm. 이러면 테더코인이 다시 펀딩 지갑으로 넘어왔고요. Asset 창으로 넘어와서 Withdraw, Withdraw Crypto, 유에스디티를 눌러주세요. Exchange, 트론을 눌러주시면 입금 주소를 적는 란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업비트 입금 주소가 필요해서 업비트로 넘어와 주세요. 업비트로 넘어와서 입금을 누르시면 큐알코드와 함께 입금 주소가 나오는데요. 이걸 복사하셔서 방금 주소 적는 란에 넣어주세요. 업비트로 보내주시려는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Next, 플랫폼에는 업비트를 검색하셔서 넣어주시고 Confirm을 눌러주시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시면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입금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케이엑스 거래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입부터 인증, 입금, 거래, 출금까지 전 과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레버리지는 수익을 키울 수 있지만 과도하게 사용하신다면 예상치 못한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낮은 배율로 시작해서 시장에 조금 익숙해진 후 조금씩 조절하는 것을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전용 링크로 가입하셔야만 거래 수수료 할인 혜택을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반 가입으로는 이 혜택이 적용되지 않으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주세요. 거래할 때마다 절약되는 수수료가 여러분의 실질 수익률을 높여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이 오케이엑스 거래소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실전에 도움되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